안녕. 오늘은 우리가 음식 앞에서 멈추지 못할 때 우리 몸에 어떤 일이 생기는지 아주 재밌게 한번 알아볼 거야. 맛있고 즐거운 음식, 정말 멈추기 힘들 때가 많지? 그런데 말이야, 이렇게 많이 먹으면 우리 몸에 어떤 무시무시한 일들이 벌어지는지 알고 있니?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자고. 첫 번째, 앗, 큰일. 바로 비만이야. 많이 먹으면 당연히 살이 찌겠지? 근데 단순히 살만 찌는 게 아니야. 고혈압, 당뇨병, 심혈관 질환까지 마치 영화처럼 몸속에서 엄청난 전쟁이 벌어진다고 생각해봐. 혈관에 기름때가 낀다거나 혈당 조절이 안 돼서 몸이 망가지는 상상을 해봐. 정말 끔찍하지? 두 번째, 소화불량. 으, 생각만 해도 답답해. 과식하면 소화기관이 쉴 새 없이 일해야 해. 결국 속쓰림, 복통, 심하면 위염까지. 맛있는 음식 앞에서 멈추지 못하는 당신, 혹시 지금 소화불량으로 고생하고 있나요? 소화가 안 돼서 하루 종일 불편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을 거야. 세 번째, 지방간. 기름진 음식, 술. 과식하면 간에 지방이 쌓여. 마치 우리 간이 기름 창고가 되는 셈이지. 초기에는 증상이 없지만 방치하면 간경변, 심하면 간암까지. 정말 무서운 이야기지. 건강은 잃으면 다시 되찾기 어려워. 자, 이제 결론. 뭐든지 적당히 먹는 게 최고라는 거 잊지 말자. 맛있게 먹고 건강하게 오래 살자고. 우리 모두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서 맛있는 음식도 즐기고 건강도 챙기는 멋진 삶을 만들어 보자.